감사합니다. Do ESG 클래스는 미취업 청년분들이 SK텔레콤의 ESG 프로젝트를 현직자분들과 함께 기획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실무와 동일한 프로세스로 솔루션 기획부터 현장 검증까지 동일한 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사회혁신 역량과 취업 역량을 제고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기획했던 것들을 프로토타입으로 직접 제작도 해보고 그 제작한 것들을 이제 바탕으로 실제 현장 검증을 하면서 피드백도 받고 이랬던 과정들이 저에게 정말 값진 시간이었어요. 가장 성장했던 부분을 생각하면 실행력인 것 같아요. 머리로만 생각하고 글로만 좀 적어보고 이게 다였는데 제가 실제로 그려보고 이제 피드백도 받고 이랬던 과정들이 저에게는 이제 실행력을 가장 많이 배웠던 시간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의 진로가 이제 상담사이다 보니까 사람과의 만남에서 되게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떤 되게 확실한 성공 경험 같은 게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프로젝트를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하는 만큼 얻어가시는 것 같아요. 그 인풋이 굉장히 많아요. 뭐 기획안 작성 강연이라든지 프로토타입 강연이라든지 뭐 그런 걸 통해서 전반적으로 기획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